여러분 안녕하세요. 홍관장입니다. 요즘에 구겨넣기가 너무 잘 되고 있었는데 어떤 분께서 댓글에 혹시 이게 누군가 강조하던 어깨 스윙인가요? 라고 댓글 달아주셔서 한번 어깨 스윙을 검색해 봤는데 이것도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어요. 일단 한번 해봤는데 백스윙 대충 들고 이 오른쪽 어깨 늡니다. 보니까 어깨 스윙 강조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지금 이렇게 했다가 어깨만 이렇게 넣었거든요. 왜 이렇게 잘 맞아? 나쁘지 않은데? 어깨만 계속 넣어볼게요. 처음 하는 거라서 조금 그런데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. 이게 어깨를 넣으니까 머리가 고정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채가 좀 잘 빠져나가는 것 같고. 야, 이거 신기한데? 머리 고정에 채가 잘 빠져나가는 것을 방금 느꼈어요. 사실 지금 이제 5개 친 거거든요, 어깨 스윙을. 근데 지금 이제 계속 잘 나오면 이게 또 좋은 현상이 나타나겠죠? 야, 이거 뭐냐. 야, 요즘 아이언 구겨넣기, 여기서 이게 구겨서 그냥 들어오는 그 아이언은 너무 좋아졌는데 드라이버가 또 개판 나가지고 연구하는 도중에, 야, 이걸로 한번 나가서 한번 쳐봐야겠는데요. 어깨. 그래서 어깨를 구겨넣는다. 어깨를 구겨넣는다. 또 뭐뭐 같이 구겨넣는다. 같은 개념인 것 같은데, 스피드 잘 나온다. 지금 하체 회전이니 몸통 돌리느니 이런 거 신경 안 썼고 그냥 top에서 이쪽 어깨만, top에서 어깨만 구겨 넣은 거예요. 다른 동작 하나도 없이. 68이 그냥 가볍게 나오네. 일단은 채가 이게 들어가니까 여기서 앞으로 쭉 빠져나가는 느낌 너무 좋다. 이 느낌 좀 찾고 싶었는데 몰랐거든요. 이거 좋은데?
방향성도 괜찮고 볼 스피드도 잘 나오네 이게. 지금 한 70%의 힘으로 치면 보통 66 나오거든요. 근데 지금 67, 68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.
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?
백스윙 별로 생각하지 말고 top에서 어깨를 그냥 이렇게 어깨 넣어준다. 얘가 일로 이동, 얘가 일로 이동, 이렇게. 그러면은 이동할 때 얘가 도네요. 얘도 따라오고 이렇게. 야, 신기하네 이거. 필드다 생각하고 한번 쳐볼게요. 나쁘지 않다. 이게 약간 뒤로 꺾이는 느낌은 없어요. 정타 잘 맞는다. 야, 69 나왔어. 그렇게 70 때리려고 노력해도 안 되더니.
Ready.
나쁘지 않다. 진짜 나쁘지 않다. 이거 열려 맞는 게 하나도 없네. 영상 딱 보자마자 그냥 시작부터 지금까지 몇 개 쳤냐? 12개. 하나 훅 하나 나고 나머지는 그래도 페어웨이 안착. top에서 어깨. 와, 씨. 이거 왜 이제 알았을까? 그 댓글 다신 분 감사합니다. 또 연구할 게 하나 더 생겼네요. 생각할 게 많이 없네요 이게.
Ready.
안 열려. 거의 다 스트레이트 볼이네. 240은 그냥 편안하게 넘네 이게. 67.6. 와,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이거. 볼 스피드 엄청 나올 것 같은데.
Ready.
야, 씨. 68.4. 가볍게. 요즘 어차피 뭐 70 넘기려는 욕심이 없었는데 그래도 예전엔 툭툭 쳐도 70은 넘었는데 요즘엔 66, 65, 66, 잘 맞으면 67. 근데 지금 어깨 하나 넣었다고 평균 68이 나오네.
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 연구해서 알려드릴게요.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. 저 연구를 좀 잘하거든요. 연구원이 됐어야 되는데, 응? 어깨, 어깨, 어깨 하나만 신경 쓰자. 와, 참. 미쳤다, 미쳤다. 야, 이거 필드에서 이게 먹히면은 싱글 금방 가겠는데요. 요즘 오비 한 4개씩 죽고 그래도 85개, 84개 이렇게 쳐요. 요즘에는 드라이버가 더럽게 안 돼요. 드라이버가 더럽게 안 돼서 드라이버가. 근데 지금 매번 뭐 여러 가지 연구하면서 신세계를 계속 맛보는데, 와, 이건 뭐야? 와, 필드에서 여기서도 그렇고 가끔씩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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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가지고 엄청 죽는데, 그래가지고 또 몸이랑 같이 또 땡겨 치려고 이렇게 했는데, 맨 처음에 왔다 갔다 하던 게 점점 가운데로 모이죠. 야, 어깨 스윙. 이따 집에 가면서 유튜브 틀어놓고 어깨 스윙 한번 다시 봐야겠다. 근데 저는 지금 그냥 백스윙 이렇게 올라가서 어깨만 는다는 느낌이거든요. 한 가지. 이렇게 69.5. 와, 그냥 70%의 힘으로. 툭 쳤어. 와, 미쳤다 이거 진짜. 아, 이게 좀 연습이 좀 필요한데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와, 몇 번만 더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 필드다. 백스윙이 갑자기 안 편해졌어요. 오케이. 아무튼 여러분 요거 한번 해보시고, 잠깐만 아이언도 한번 해볼까? 아이언도 한번 7번으로다가, 자, 이거 아이언 한번 쳐볼게요. 아이언 기존에 했던 건 구겨넣기.
이렇게 구겨넣기. 일단 구겨넣기로 80다 중반대를 꾸준히 치고 있어요. 좋죠 지금? 여기서 어깨 한번 넣어볼게요. 어깨도 여기 아이언에 접목이 되는지, 그냥 드라이버, 요즘은 드라이버 쳤듯이 그냥 여기서 어깨. 더 좋은데? 어떡하지? 맞는 느낌이 더 좋은데? 이거 뭐지? 아, 이게 오히려 좌측으로 더 안 당겨질 것 같네. 왜냐면 구겨 놓다가 만약에 하체가 조금 덜 구겨지면은 좌측으로 당기는데 어깨는 얘가 이동이 안 될 수가 없으니까. 야, 이거다 이거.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와, 너무 좋다. 와, 씨. 이렇게 되면서 좀 더 완성도가 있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아이언 어깨. 자, 여러분, 임상실험 성공. 임상실험 지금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 믿고 한번 해보세요. 이 기분 그대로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. 한 번만 더 쳐볼게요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끝! 너무 좋아. 이게 근데 볼 스피드 더 나온다. 51 나왔네. 7번으로. 아무튼 임상실험 성공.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!